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나스테이션입니다.
루나 스테이션입니다. Gwangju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던팝 장르의 팀이고요.
곧 있으면 앨범을 곧 발매할 예정이어서 여러분께 찾아갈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컬 분이 자신의 좀 일상이라든지 감상을 담은 가사 그리고 멜로디를 만들어 오면은 제가 거기에 어울리는 코드를 이렇게 찾아서 입히고, 그러다가 필요하면은 이렇게 작곡 프로그램으로 엠알도 만들어 보고 그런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수랑 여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수랑 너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팀의 장르를 이제 풀어낼 때 성이 안 차고 그게 조금 있어요.
다른 걸로도 많이 싸우는데요.
<laughs>
녹음하다가 녹음할 때마다 예민해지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는 좀 더 세세하게 여기는 이렇게 불러야 된다, 저기는 이렇게 불러야 된다. 네, 둘 다 고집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있을 때가 좀 많아요.
어, 일단은 섭외 연락이 온 게 너무 놀라웠고요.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울리는 무대를 찾기가 어려운데 자, 너무 잘 어울리는 무대를 찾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아예 오래 못할 줄 알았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비대면 공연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조금 더 남의, 저는 시선을 좀 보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근데 남의 시선도 보지 않고 음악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좀 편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조금 장점이었고, 단점은 조금 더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소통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악적 그런 시간이 조금 아쉬웠다는 거?
근데 또 관객이 있으면 긴장하잖아.
음, 긴장하긴 한데 그래도 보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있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나 그것도 생각되지만 좋았습니다. 비대면도.
길을 걷다가 밤 하늘 바라보니 달빛이 나를 반겨주고 있네요. 눈을 감으면 내게로 와요. 살며시 날 안아주세요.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쇼윈도에 비친 내 모습 바라보며 한숨 짓네요. 답답한 하루 속에서 얼어버린 나의 마음은 아직도 그대로인데 길을 걷다가 밤 하늘 바라보니 달빛이 나를 반겨주고 있네요. 눈을 감으면 내게로 와요. 살며시 날 안아주세요. 왜 사랑은 이런 걸까요? 나 혼자만 아픈 걸까요? 아직도 울고 있네요. 내 손을 잡아주세요. 끝없는 춤을 춰줘요. 아침이 오기 전까지. 길을 걷다가 밤 하늘 바라보니 달빛이 나를 반겨주고 있네요. 눈을 감으면 내게로 와요. 살며시 날 안아주세요. Please come for me tonight. Say you love me. Stay with me. Moonlight. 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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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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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음.